아무튼 연말 나눔 무료 이벤트고, 그 이제 카톡을, 카톡을 받아가지고 여캠들이 톡을 보내면 이제 물건을 가지고 서울권 손해, 순회 공연을 할 거야. 순회 공연을 할 건데 이제 브래지어, 아 언더웨어, 비키니, 잠옷 등 집에 있, 있으니, 있으나 우리가 거의 사용하지 않은 여성용 물건들을 대상으로 하여 이제 무료로 주는 대신 향후 게스트 이제 뭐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역캠 집에 이제 역캠집에 내가 놀러 갈 생각이야. 어, 오늘. 음. 뭐 땡겨도 되는 거고. 어.
즉석에서 착샷은 어때?
아, 브라자가 왜 있냐고? 브라자는 뭐 그냥 뭐 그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아, 울바 형님, 아, 감사합니다. 울바 형님 감사합니다. 울바 형님 나이스. 울바 형님 오늘도 감사. 오, 메롱 야구르드 형님, 와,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백 점 토크백아에 감사합니다. 울바 형님이랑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울바 형님 고맙습니다. 아, 메롱 야구르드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울바 형님. 오늘 안녕하세요. 어. 자, 그래 뭐, 어, 오늘 뭐 큰 이슈 사건 사고 같은 거 있었나 아프리카에? 어? 뭐 아프리카에 큰 사건 사고 같은 거 좀 있었나 형들? 어? 이거 봐, 고정 사천 된다니까. 아, 지금은 약간 기대감에 하는 거지. 나는 이천오백, 이천오백. 고정은 이천오백이야. 음, 이천오백. 아, 삼천원 너무 높게 잡았어. 아니야. 음. 아, 택시, 택시님 그 오늘 입대했지? 음, 입대, 입대하시, 입대하신 거지. 음. 아, 암 메롱 야구로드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아, 내일, 내일. 아, 지효. 아, 민희 형, 민 회장님. 민 회장님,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맨날 여캠들 방제건에 발정 났나? 어떻게 알았지? 요즘에 씨발 나 너무 못해가지고 너무 안 한 지 오래됐어 진짜. 너무 오래돼가지고 진짜 죽고 싶다 진짜. 진짜 죽고 싶다. 응. 내 동생이 불쌍하다. 내 몸에서 같이 태어나가지고 일 때문에 하지도 못하고 내 동생은. 아, 주인을 잘 만, 이래서 주인을 잘 만나야 돼. 씨발 거. 하, 음, 내, 내 불쌍한 동생 씨발 거. 그래서 저는 투믹스와 함께합니다. 투믹스. 음. 밤에, 밤에 야간에 여러분들 시력 안 좋으신 분들 하늘안과 가서 라식라식 받으면은 정말 투믹스와 함께 즐거운 새벽 보내실 수 있습니다, 형들.
일하기 전에 오지게 굴렸잖아 남순아.
아시겠죠? 예. 열 개 팽아 감사합니다. 어. 어, 뭐 톡으로 뭐야? 어, 어, 얘네 우결 초대, 얘네 우결 초대가 누구야? 음, 이게 누구지 이게? 이게 이게 누구지? 이 이분이 이거 내가 뭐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요샌 광고도 스토리텔링이야.
어, 와치 이분 아닌가? 와치? 와치랑 이 뭐지? 이 멸, 이 멸, 멸우치는? 누구야 이거?
니 동생 옷은 에반크리스지.
음, 이아린. 아린이 이쁘더라. 아린이 이뻐. 아린이도 이쁘고 실 앵지도 이쁘더라. 음, 앵지도 이쁘더라. 음. 아니 아린이가 어, 아린이 이쁘더라. 음, 와치님 부럽네. 음, 음. 뭐 뭐라고? 음. 자, 추천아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와치님이 아무리 잘생겼어도 내 옆에 오면은 꼴뚜기 되는 거지 뭐. 와, 삼십만 개면 와. 어?
우와, 천십 개! 아, 쪽바 형님, 와. 와, 일일일일이, 남미, 사사사오, 육육칠칠팔팔, 천십 개. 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와. 아, 형님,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진짜. 아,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쪽바 형님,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두둥자 이쁜이게, 아, 삼삼사 뽀뽀뽀 고맙습니다. 지금 열, 열두 시, 열두 시부터 이제, 열두 시부터 이제 가, 아, 꺄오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꺄오 형님 감사합니다. 냄트, 뚜니 뚜니 저 아염, 저 아, 저, 저 아염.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꺄오 형님 이쁜이까지, 이쁜, 이쁜, 이쁜이 고맙습니다. 야, 두둥자가 삼삼사. 아, 천사기까지 고맙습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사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오빠야 오빠.
아, 고맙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뿐인 냅둔이 계란 천사기 계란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Feel the moment it's time to begin. See your path into the light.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Hear the roar of the world coming Now rise and make this your time.
아, 약간 빈혈이 오네. 아, 밥을 먹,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나 지금 핫바, 나 지금 좀 약간, 아, 핫바 어디 갔지? 어, 나 핫바, 핫바 하나만 먹고 갈게. 나 지금 약간 좀 빈혈이 오네. 와, 씨, 뭐, 핫바 하나만 먹고 갈게. 핫바 하나만. 어, 핫바 하나만. 어, 핫바는 금방 먹으니까. 와, 빈혈이 오네. 음. 빈혈 와버리네. 와, 확 오네. 갑자기 쓰러질 뻔했다. 와, 어지러워가지고 소리 확 질렀네.
따매연.
아, 아, 두둥, 두둥. 두둥자가 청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두둥, 두둥아, 따랑해. 아, 너무 고맙다. 고맙습니다. 아, 쪽바 형님, 아, 또 감사합니다. 일일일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지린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혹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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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뭐, 바라시는 거 있으시면 얘기해 주십시오. 언제든지. 언제든지, 언제든지 얘기해 주십시오. 언제든지 얘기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은 지금, 지금 한, 지금 핫바, 핫바, 핫바 하나만 빨고 가야 될 것 같아, 핫바. 아, 지금 너무 지금 빈혈이 확, 확 와버린다. 와. 요즘에 그 뭔가 되게 많고, 이틀 뒤에 이제 또 아뮤소도 가야 되는데, 아, 내일 러시아, 내일 러시아 미녀 모델 두 분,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날 공방에다가 저녁 방송 있고 이러니까, 아, 그리고 팔일날 카나, 카나 있고, 카나님, 카나님 있고 이러니까, 아, 스케줄 너무 빡세. 아, 쪽바 형님 감사합니다. 머리가 너무 아파. 감사합니다. 쪽바님 등수 봐달라고요? 어, 아, 지금 밥을 먹을 때는 아니야. 음, 밥을 먹을 때는 아니고, 핫바나만 빨개. 핫바나만. 음. 아, 목요일날 배사관도 있고. 하... 그리고 토요일날 내가 쉬었어. 이틀 전에 쉬었는데 민, 민박한다고 내가. 어, 저, 어. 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어. 형 이십사 등인데요? 이십사 등이신데? 이십사 등이신데요? 이십사 등이신데? 핫바 하나 먹고 갈게. 아, 제 진짜 미안합니다. 핫바 하나 먹고 갈게요. 진짜. 금방 먹을게요.
나는
음? 아, 형님이요? 음, 봐드릴게요. 음. 음. 대박. 아, 유채린 모띠님, 나샷, 나샷, 나샷. 고맙습니다. 백 점. 너무 감사드려요. 후원 고맙습니다. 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한, 곤방이네, 곤방. 곤방이야, 곤방. 응. 음, 아, 이거 하나 먹고 할게요, 형들. 아, 괜찮, 괜찮지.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음. 천천히 하세요, 형들. 뭐, 형님, 이십일 등, 이십사 등, 이십이 등, 사 등. 그, 뭐, 여러 편 천천히 들어오세요. 막, 막, 그, 막, 어? 형님들 뭐 라면 드셔가면서까지 뭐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알아서 뭐 여유 있으시겠지만은, 뭐 그렇게 막 무리하지 마세요. 예? 아시겠죠? 럭키쏘는 이십육 등. 음, 많이 쏠 만큼 쌌어. 음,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줬어. 음. 와, 아, 맛있다.
Let's get it started.
자, 추천이랑 즐겨찾기랑 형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열두 시 넘었는데 추천도 불러주시고 대상투표 리셋됐습니다. 다시 한번 형들 해줘.
핫바만 먹어도 고정시청자 이 정도 디귿디귿.
춘식이 형 결혼했다고? 두둥이가 따다다다다다다다 두둥이 너에게로 따다다다다다다 고맙습니다. 여러 팬 중에 결혼할 사람이 결혼한 사람 많고, 음, 해, 음. 진짜 나한테는 그냥 그냥 진짜 좋아서 주는 건 같아. 음. 결혼한 거 어떻게 알아? 난 모르지. 형들이 어떻게 하는지 난 모르겠어. 나도 모르는 걸.
음, 무슨 탐방이야, 탐방은. 음, 아, 탐방은 지금 탐방할 때가 아니지. 음. 음. 다 먹었다. 아. 어, 배고팠어. 음. 머리 좀 어떻게 해봐, 이상해. 음. 아, 씨발, 뭐 머리 뭐 어떡하라고, 머리. 뭐 괜찮고, 뭐 괜찮구만. 아, 몰라. 아, 씨, 머리 갖다, 난 머리 갖다, 머리 갖다 스트레스 주지 마. 난 머리 뭐 신경 안 써, 이제. 음. 아무튼, 음. 근데, 그리고 이제, 카톡으로 지금,
혹시 나중에 윽박이랑 합방할 생각은 없어?
윽박이? 윽박, 윽박, 아, 키득키득님 고맙습니다. 통금뱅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킵해드릴게요. 어. 아, 윽박님이랑 합방할 생각, 합방하면 좋지. 왜냐면은 뭐, 워낙에 그 신선한 컨텐츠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내가 참여, 내가 예전에도 말했지만은 한번 할 생각 있다고 했는데, 뭐 일정을 뭐 딱히 못 잡겠어, 어떻게. 음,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나 좀만 기다려. 알아서 할게. 음.
무인도 가면 안되나. 윽박이랑 기훈이랑 친하던데.
아니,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음. 나 아니, 생각은 있어. 어.
열혈 욕심 없고 난 끝까지 응원해줄게 진짜로.
어, 일단은 그, 어, 신청이 얼마나 왔나 봐볼까? 음, 신청이?
자연의 닭밤남순이.
그럼 안녕하세요. 하나도 없네. 하나도 없어. 아.
그냥 네가 하나씩 입어보자. 난 끝까지 오빠 따라갈게요.
하나도 없다. 그러면은 내가 그럼 직접 내가 직접 보내야 되겠다. 내가 직접 보내야 되겠다. 내가 직접 보내야 되겠어. 음. 직접 보내야 되겠다. 아, 두둥 또 천사개. 아, 두둥아 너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두둥 천사개. 두둥 천사개, 천사개, 천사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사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두둥아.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통금팬가입 누누, 누문이 형님 감사합니다. 통금팬가입 고맙습니다. 아, 별풍선 그만 좀 쏘세요 지금. 아, 정신없으니까. 아, 별풍선 무, 채팅 뭐 소통 안 된다고 막 그 듣는 것도 나 좀 예민하고 예민해졌어.
진짜 아내 시벌 윤물소행님.
아, 아니 나 지금 다른 거 하고 있다. 다른 거 지금 하려고 하는데 별풍선 그만 쏘세요 그냥. 아, 그 스트레스 받아서 진짜. 그 내가 좀 못 볼 수도 있지. 그거 가지고 자꾸 왜 그래 지금 스트레스 받게. 어. 아니 몰라. 어제 어제 나 좀 약간 그것만 그게 그게 좀 약간 그게 있어. 뭐가 있냐면은 오늘 어제부터 좀 예민해졌어. 살짝 예민해졌어 다시. 그래가지고 음, 담배 한 대 담배 한 대 깔, 깔끔하게 피고 깔끔하게 피고 어 깔끔하게 한 대 피고 어, 다시 밝게 웃어볼게. 음, 아 좀 예민해. 어, 아 좀 이해해줘 형들. 그럼 나 다 계속 잘했었잖아. 계속 잘했었잖아. 살짝만 이해해주자. 어, 아 좀 예민했어. 음, 어제 어제도 좀 예민했어. 간만에. 음. 미안하다. 어, 어, 그, 나도 이게 막 그 예민한가 보다 살짝. 어, <coughs>
형들 오늘 무빙각이다.
아니야. 아 좀 아, 음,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미안하다. 어. 형들이랑 싸우고 싶은 마음 전혀 일도 없다. 알지? 음.
진짜 요즘 폼 엄청 좋았지. 그럴만하다.
음. 아, 좀, 어. 잠깐만. 음. 어.
오늘 조심하자 애들아.